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업비트 상장 코인 중에 원화마켓에 또 상장이 되어 있는 아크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상당히 올라왔다가 지금은 거래량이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또 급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영상 시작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희 지금 텔레그램방 정보 공유방 링크를 제가 걸어 놓고 있는데 들어오시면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라고요. 수수료도 99% 환급, 트레이딩 교재 지급, 투자 교육 강의 지급, 그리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관점 공유방에서 관점까지도 같이 안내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꼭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단 이 ARK 같은 경우는 사용자들에 의해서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그런 플랫폼입니다. 사용자들에 의해 프로그래밍 가능한 플랫폼. ARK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자들은 자신들의 이제 비즈니스 모델에 맞춰가지고 커스터마이징해서 side chain을 쉽게 배포할 수가 있고요. 모든 side chain은 아크의 mainnet으로 다시 연결이 됩니다. ARK 토큰은 이제 플랫폼 내에 지불 수단으로 사용이 되고요. 지금 내용을 잠깐 보면 7월 15일 날에 저점 대비해서 약 170%, 160%, 170% 가까이 올라섰습니다. 일단은 고가 대비해가지고 전날 대비해서는 116% 정도 올라갔어요. 116% 정도 이렇게 올라갔는데 바이낸스 USD 마켓에서는 162%가 올라갔습니다. 업비트는 전날 대비 116%, 바이낸스 이제 USD 마켓에서는 162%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승폭이 달랐어요. 이제 이거는 프리미엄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프리미엄 현상인데 이게 이제 여러가지 잔량이라든지 그런 원인들 때문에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날 가격 상승을 주도한 것은 바이낸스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투자자들이 업비트보다 상승률이 더 높았던 바이낸스 쪽으로 이 아크를 전송을 해서 차익을 실현하는 재정거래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arbitrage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이제 아크를 매수를 했는데 이상하게도 업비트에서 가격이 가장 높았던 그 시점에 업비트 내에 있는 아크의 입출금이 지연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제 거래소 간의 가격 차이 한 50% 가까이가 차이가 나는데, 이 가격 차이를 노리고 송금한 투자자들은 이 지연 기간 동안에 급격하게 아크가 하락을 하면서 손실을 좀 보게 돼요. 이것 때문에 이제 업비트에서는 아크에 대한 외부 출금 처리를 일부러 지연시킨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의혹에 현재 휩싸인 상태입니다.
그러면 아크는 왜 올랐냐? 아크가 올라간 이유는 뭐냐? 없습니다. 아크가 올라간 이유, 캐시우드, 이제 7월 15일 아크가 상승할 때 아크에 관련된 개별 호재는 없었는데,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이제 아크가 들어간 거예요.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5,300만 달러에 달하는 코인베이스 주식을 매각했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실제로 아크코인과는 관계가 없어요. 아크코인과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고, 또 7월 30일 날에는 다시 한번 7월 30일 날에도 다시 한번 상단을 좀 찍어줍니다. 508원을 찍어주고 상승을 했다가 다시 또 빠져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아크인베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별다른 호재는 없습니다. 아크에 대한 호재는 없고, 아크인베스트 CEO 캐시우드가 비트코인 화폐혁명이 시작됐다라고 말한 게 전부예요. 그러고 나서 30일날 올라간 겁니다. 지금 매번 이렇게 아크인베스트의 호재에 대해서 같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이건 지금 확실치가 않습니다. 팩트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와 아크코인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아크 이상하죠. 업비트에서 86% 이상 거래가 되고 있는 완벽한 김치코인입니다. 시가총액 역시도 굉장히 낮아요. 시가총액 역시도 600억 밖에 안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낮기 때문에 코인마켓캡에서도 이제 320등 아래에서 굉장히 하위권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자들이 몰릴 메리트가 많이 없고 소수의 고래나 세력들에 의해서 차트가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7월 28일 날에 아크에 대한 개발 보고서가 발표는 됐는데 특이건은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고 그냥 형식상의 보고서 같아요. 형식상의 보고서 같고 따로 계속해서 개발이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아크는 지금 긴 꼬리를 좀 만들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섣부른 진입은 굉장히 위험하다, 안전한 매수 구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이런 무지성의 상승을 다시 견인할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매수는 추천을 드리지를 않습니다. 이런 코인들 진입하실 분들은 꼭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명심해서 살펴보시고 나서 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저희는 영상 여기서 또 마무리를 해보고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